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오늘은 잠실 맛집, 잠실 맛집 가볼 건데요. 라멘집 갈 거예요. 라멘집 가는데 와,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laughs> 제가 가본, 한국에서 가본 라멘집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오히려 저렴하다면 저렴한 편이에요. 한 팔천 원, 팔천 원 선이었던 걸로 기억하니까. 야, 이게 방이동, 잠실 방이동, 방이동 먹자골목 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앞에 가서 어떤 가게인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뒤에 보시면 여기 롯데타워 보이죠? 롯데타워에서 방이 먹자골목 쪽으로 쭉 오시면 돼요. 쭉 오신 다음에 이쪽 할리스커피, 하, 쭉 오시면 할리스커피 보이는데 거기서 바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저희 코이라면이라고 있어요. 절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바로 뒤에 여기 코이라면인데요. 방이점 딱 써져 있죠. 이게 분당 쪽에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여기 일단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가성비 좋고 맛도 있어가지고 가성비만 좋으면 안 오겠죠. 맛있으니까 이렇게 추천합니다. 잠실 맛집 라멘집으로 제가 유일하게 생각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먹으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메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오리지널이 팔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양이 엄청 많이 나오고, 그리고 매운 라면 팔천오백 원이고 차슈 추가, 계란 추가할 수 있고, 공깃밥은 무한 제공이에요. 그리고 이거 맛있게 먹는 방법 여기 써져 있는데 이거대로 먹으면 중간에 맛이 바뀌어요. 여기 보면은 마늘을 마늘짜개로 해서 먹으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 하면은 맛이 확 바뀌니까 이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신메뉴도 있네요. 마제소바. 네, 지금 나왔는데요. 야, 여기는 고기가 해장게 두께가 장난이 아니에요. 고기 두께도 되게 두껍고 크고, 그리고 계란을 다른 데는 반쪽만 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하나, 지금은 이렇게 두 개, 차슈 한 번 추가하고 계란 하나 추가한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다 먹고 나왔는데, 야, 역시 올 때마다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고, 방이동 이쪽 먹자골목에서 있는 라멘집, 그냥 먹자골목뿐만 아니라 잠실에서 먹어온 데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캐러멜 같은 걸 주셔가지고 먹고 있느라고 지금 발음이 새는데, 가격도 괜찮고 일단 그 마늘 넣는 걸 제대로 못 보여줬는데 마늘 넣으면 일단 맛이 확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또 새로운 맛으로 다시 한번 시작하면서 먹을 수도 있고, 방이동 코이라멘 진짜 맛있으니까 저는 일단 여기 추천하고, 방이동 잠실 쪽에 맛있는 맛집 많아요. 저는 제가 가본 맛집 중에 맛있는 데만 가는 거니까 나중에 또 맛있는 데 있으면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